물은 아주 다양한 맛이 있습니다. 몬드의 물은 청량하고 리월의 물은 뒷맛이 오래가며 이나즈마의 물은 깊고 그윽한 맛이 있습니다. 수메르의 물은 풍부한 맛이 있지만 자세히 음미해야 알 수 있죠.
응, 알겠어. 하지만 물고기는 금방 폭파시킨 게 제일 싱싱한데 불에 구우면 바삭바삭하고 맛있어.
클레, 걱정 마. 진이 미리 당부했어. 디어 헌터에 주문해뒀으니까 주방장이 호수에서 갓 잡은 싱싱한 물고기를 요리해줄 거야. 클레가 가장 좋아하는 조미료와 소스를 뿌리고 내가 준비한 특제 디저트까지 곁들이면 분명 폭파한 물고기처럼 맛있겠지?
응, 리사 이모, 리사 언니 말 들을게. 클레는 성 안에서 도도코 쾅쾅 모험기만 할 거야. 물고기 폭파도 안 하고 알베도 오빠의 친구들한테도 폐 끼치지 않을 거고. 그럼 이제 명예기사 언니랑 페이몬을 찾으러 갈게. <laughs> 우리는 왜 찾은 거야? 명예기사 언니, 페이몬! 방금 두 사람을 생각하고 있었는데 바로 나타났네. 클레의 소식을 전해주는 마법이라도 있는 거야?
어머, 귀염둥이와 페이몬. 마침 잘 왔어. 편지 쓸 수고를 덜었네.
심심해서 도서관에 책 좀 읽으러 왔는데 방금 말한 도도코 쾅쾅 모험기가 뭐야? 평범한 책보다 훨씬 재밌을 것 같아. 리사 언니가 새로 만들어준 게임이야. 이름은 나랑 언니가 같이 지었어. 단번에 기억하다니. 페이몬 완전 똑똑해. 리사가 게임도 만들 줄 알았구나. 난 리사가 박학다식한 게 책을 많이 봐서 그런 줄 알았는데.
<laughs> 학생 때 종종 했던 대굴대굴 펑펑 버섯이라는 게임을 수정했을 뿐이라 그다지 어렵진 않았어. 클레가 이 비상시기를 즐겁게 보낼 수만 있다면 게임쯤은 몇 개라도 더 만들어낼 수 있지.
참, 그러고 보니 방금 알베도 친구 얘기도 나오던데 요새 몬드에 무슨 일 있는 거야?
아주 심각한 건 아니지만 신중하게 처리해야 하는 일이야. 최근 시드르 호수에 수메르 어류가 나타났거든. 무분별한 번식을 방치하면 몬드의 수역 생태를 위협할 수도 있어. 몰래 나가서 놀다가 처음 보는 물고기를 발견한 클레가 몇 마리 잡아와서 케이한테 물어본 게 천만 다행이었지. 클레가 아니었다면 호수에 살던 원주민들이 다 구석으로 쫓겨났을지도 몰라. 수생생물군의 변화가 생겨서 시드르 호수의 수질, 더 나아가서 조류업 전체에 영향을 끼친다면 몬드 경제와 직결되는 심각한 문제가 될 거야.
아! 클레가 큰 공을 세웠다고! 진단장님도 클레를 칭찬해줬어! 그런 일이 있었다니 큰일 날 뻔했네.
현재 수사대에서 대원들을 파견해 시드르 호수를 조사하고 침입한 어류의 둥지를 찾고 있어. 그동안 침입자를 놀라게 하면 안 되니까 클레는 보물을 갖고 여기저기 놀러 다닐 수 없게 된 셈이지. 수사대에서 사용하는 기계는 아주 민감해. 호수에서 어느 정도 떨어진 곳에서 일어나는 폭발에도 영향을 받지. 지인은 몬드성에만 있으면 클레가 분명 심심할 거라고 했어. 그런데 알베도는 유격대의 실험용 장비를 개량하느라 바쁘고 케이아도 마침 출장 중이라 클레를 보살피는 일은 내가 맡게 된 거야.
이제 안 심심해. 리사 언니가 만든 도도코 쾅쾅 모험기 엄청 기대돼. 명예기사 언니랑 페이몬이랑 같이 하고 싶어.
도도코 쾅쾅 모험기 게임 테이블은 화원 쪽에 있어. 디어 헌터에서 주문한 요리도 그쪽으로 배달될 거야. 꽃향기와 바람 속에서 맛있는 음식도 먹고 클레랑도 놀 수 있는 모처럼의 기회니까 마음껏 즐겨.
응? 그렇다는 건 리사는 같이 안 가는 거야?
게임 제작자가 참여하면 반칙이지. 너희의 즐거움을 방해하게 될 거야. 그리고 도서관 사서는 근무지에서 맡은 바 소임을 다해야지.
그냥 나가기 싫어서 핑계대는 것 같은데.
아무 걱정 말고 클레랑 같이 재밌게 놀다 오렴.
알겠어. 그럼 나중에 봐, 리사.
여기야, 명예기사 언니. 이게 바로 도도코 쾅쾅 모험기 게임 테이블이야. 응, 분위기 좋은데? 재밌게 게임할 수 있을 것 같아. 리사가 장소 선택을 참 잘했네. 그럼 기본적인 규칙 설명은 클레한테 부탁할게. <laughs> 그럼 시작할게. 명예기사 언니, 페이몬! 같이 도도코 쾅쾅 모험기를 할 수 있어서 정말 재밌었어. 클레랑 놀아줘서 고마워. 아, 맞아. 너무 늦게까지 놀면 안 돼. 클레는 착하니까 일찍 가서 잘 거야. 돌아가는 길은 클레가 알아? <laughs> 내일 아침에 보자. 명예기사 언니, 페이몬, 오야! 한 판 더!
명예기사 언니, 파이몬. 좋아. 바쁜 일 있으면 먼저 가봐도 돼. 어차피 시간은 많으니까 낮엔 클레가 여기서 기다릴게.
정수.